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선입니다. 이제 여름이 끝나고 날씨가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보온 의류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 사두면은 이런 봄, 가을에는 외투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미드레이어로 활용할 수 있어서 제대로 된 제품을 구매를 하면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데요. 오늘은 제가 가진 미드레이어 12종류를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나름 등산 유튜버를 한 5년 이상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미드레이어를 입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장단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오늘 소개해 드릴 미드레이어들이고요. 먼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미드 레이어는 딱 하나의 미드 레이어가 최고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보온 의류 같은 경우는 개인마다 땀을 흘리는 정도도 좀 다르고, 그리고 개인마다 몸의 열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 따라 선호하는 보온 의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끝까지 쭉 보시면은 가격이나 혹은 보온 정도, 장단점 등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앞으로 보온 의류, 미드 레이어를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미드 레이어는 세 종류로 좀 구분을 합니다. 플리스류, 그리고 합성솜 자켓류, 그리고 오리털이나 거위털이 들어간 다운류 뭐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플리스와 합성솜 자켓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다운 자켓은 개인적으로는 봄, 가을에는 잘 사용하지 않아 갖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플리스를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리스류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지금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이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파타고니아의 R1 에어라는 제품입니다. 보통 R1이라고 많이 부르죠. R1을 설명해 드리기 전에 플리스에 대해서 좀 이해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플리스류는 보통 이렇게 하나의 원단으로 된 지퍼로 여닫는 자켓을 말합니다. 원래는 폴라텍이라는 원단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폴라텍 원단으로 만든 자켓을 플리스라고 했는데, 아직도 굉장히 많은 플리스가 폴라텍 원단으로 만들고요. 요즘은 폴라텍이 아니라 다른 원단으로 만드는 플리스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플리스류의 특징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뛰어난 투습 능력, 투습 능력이라고 하면은 안에서 난 땀을 밖으로 빨리 내보내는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땀이 나도 금방금방 말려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투습력이 뛰어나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바람을 잘 못 막아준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바람을 막아주는 걸 방풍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투습이 뛰어나면 보통 방풍이 떨어지고요. 방풍이 뛰어나면 보통 투습이 떨어집니다. 등산을 하면 투습이 필요할 때도 있고 방풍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질 수가 없으니까 어떨 때는 투습이 뛰어난 제품을 입는 거고요. 어떨 때는 방풍이 뛰어난 제품을 입는 겁니다. 그중 플리스류는 투습에 초점이 맞춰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투습이라는 것은 땀이 났을 때 땀을 빨리 바깥으로 내보내는 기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등산을 할 때는 땀이 날 수도 있는 상황에서 플리스를 입는 게 좋고요. 반대로 방풍 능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서 체온을 뺏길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다른 옷을 레이어링 하거나 혹은 다른 종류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모든 플리스류는 똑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플리스류 중에 가장 유명한 제품이 바로 이 R1 에어 제품입니다. 그럼 이 R1 에어가 좋다고 좋다고 하는데 뭐가 좋냐 라고 하면, 보통 좋은 플리스의 조건이라고 하면요, 첫 번째, 무게 대비 보온력이 뛰어나고, 두 번째, 땀을 빨리 말려줘야 합니다. 이 R1 에어는 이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이렇게까지 유명해진 데는 디자인이 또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파타고니아 특유의 색감과 물결 무늬 격자로 인해서 디자인도 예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2021년인가 22년에 샀는데 그때만 해도 많이 없었는데 요즘은 너무 많이 보여갖고 단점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파타고니아 R1은 가격이 현재 기준, 공홈 기준 27만 9천원인 것 같습니다. 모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런데 뭐 모자 있는 거 기준으로 현재 27만 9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 제품은 파타고니아 R1 다음으로 유명한 게 바로 이 아크테릭스의 델타 자켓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는 모자가 없는 자켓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제가 공홈을 찾아보니까 33만원인데 남자 거는 이 가격에도 재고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 나가는 제품이고요. 제가 아까 좋은 플리스의 조건이 두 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무게 대비 높은 보온력, 그리고 안에서 난 땀을 빨리 말려줄 수 있는 기능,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 측면에 있어서 아크테릭스 델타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R1에 비해서 뭐 전혀 뒤처지지 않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 R1과 차별되는 점은 이 제품은 R1보다 훨씬 얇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플리스류 중에 가장 얇아요. 그만큼 보온력이 낮습니다. 보온력이 낮으면은 언뜻 들으면 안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플리스는 땀이 날지도 모를 때 입는 옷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보온력이 꼭 성능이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저처럼 땀이 많이 난다거나 혹은 체열이 기본적으로 높은 사람에게는 R1 에어는 더워서 잘 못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좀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본인이 땀이 좀 많이 나고 열이 많은 편이다 라고 하면은 델타 쪽을 알아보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것도 아니고 본인이 좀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다 그러면 R1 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플리스류는 모자가 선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모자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모자가 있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델타는 얇기 때문에 모자가 없어도 되는 시즌에 좀 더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R1은 겨울에 많이 입는데 델타는 겨울에는 손이 잘 많이 안 가더라고요. 예, 저는 그래서 봄, 가을에 좀 많이 입는 것 같고요. 한 10월 초까지는 이 델타를 좀 더 손이 많이 가는데 11월 넘어가면은 R1에 손이 많이 가고, 이렇듯 날씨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날씨나 본인 체질에 따라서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자켓은 이 마운틴 하드웨어의 몽키 자켓이라는 플리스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 가장 오래 입은 자켓입니다. 7, 8년 정도 입은 것 같은데 아직도 쌩쌩하고 굉장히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단종이 됐는데 비록 단종은 됐지만 폴라텍 써멀 프로라는 원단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거든요. 마운틴 하드웨어 몽키 자켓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폴라텍 써멀 프로로 만들어진 플리스는 찾아보시면 꽤나 많을 겁니다. 거의 비슷한 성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에 소개해드린 두 개의 제품과 비교해드리면은 무게 대비 보온력이라든지 그리고 땀을 빨리 말려주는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하게 훌륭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보온력은 더 높아요. 네, 그래서 보온력이 가장 높기 때문에 정말 추울 때 많이 사용하는 자켓이고요. 7, 8년을 입었는데도 전혀 낡은 티 없이 정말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반사이드에서 나온 플랩 에어 플리스라는 자켓입니다. 제가 작년에 광고 받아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제품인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 광고를 받은 제품도 몇 개 있고요. 무료로 제공받은 제품도 있고, 그런데 하지만 이 영상 자체는 뭐 대가가 있다거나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100% 제 순수한 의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비록 광고 받은 제품이지만 꽤나 좋습니다. 예, 제가 생각할 때 보온력이랑 아니면 투습 능력은 사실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에 비해서 크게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약간 떨어지거나 거의 차이가 없거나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해요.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는 일자로 기준으로 찾아보니까 16만 9천 원입니다. 아론에어가 27만 9천 원이니까 무려 11만 원이 차이 나고 가격 차이가 30, 40% 나는 거잖아요. 예, 아크테릭스 델타에 비하면 반값이잖아요. 아크테릭스나 파타고니아가 좀 비싼 감이 있어갖고 뭐 제대로 된 플리스인데 가격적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어반사이드의 플랩 에어 정말 추천할 만하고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니클로의 플리스입니다. 유니클로 플리스 못 입냐? 아닙니다. 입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니클로 플리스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개념은 똑같습니다. 이 제품 역시도 땀을 잘 내보낸 편이고요. 그리고 바람에는 조금 취약한 편입니다. 제가 기억할 때는 한 5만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이걸로는 등산을 못하냐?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다만 이 제품이 무게 대비 보온력이 현저하게 낮습니다. 이 지금 유니클로 플리스가 R1 에어보다도 무겁거든요. 근데 보온력은 아크테릭스 델타보다 살짝 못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땀이 나가는 속도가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들보다 현저하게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등산할 때 잘 손이 안 가게 되고요. 하지만 플리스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이해하고 있으시면은 겨울철 등산에 사용 가능하고요. 다만 보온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다 보니까 조금 추울 수 있고 레이어링을 추가로 해야 된다거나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오토복스의 플리스 그리드라는 제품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플리스류는 기본적으로 바람에 취약합니다. 근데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자 하는 시도들이 꽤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 그렇게 많이 소개된 것 같지는 않은데, 원단을 여러 가지를 섞어서 사용을 하면서 통기성 및 투습력, 그리고 땀을 말려주는 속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방풍력을 유지하려는 시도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토복스 플리스 그리드 자켓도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 원단이 두 가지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청색 부분은 방풍력이 조금 있어갖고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지만은 이 나머지 부분은 플리스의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어서 나머지 부분으로 땀을 말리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플리스에 비해서 투습력, 통기성을 살짝 내리고 그리고 방풍력을 살짝 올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얘기인 즉슨 땀이 굉장히 많이 나는 상황에서도 사용할 법하지만은 바람이 조금 부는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도 광고받은 제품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인 플리스보다 바람이 강하기 때문에 능선 산행이 길다든지 혹은 바람이 조금 세게 예보가 되어 있다든지 이렇게 바람이 좀 많이 불 것으로 예상될 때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이고요. 가격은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25만 2천 원이어갖고 가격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갖고 굉장히 좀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갖고 있는 플리스류 6종을 소개해드렸고요. 합성솜 자켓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합성솜 자켓은 사실 범위가 굉장히 넓긴 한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유형화시켜서 말씀을 드리면은 방풍 능력은 바람막이나 뭐 하드 쉘이나 소프트 쉘만큼 뛰어나진 않지만 어느 정도 방풍은 되고, 그리고 땀도 플리스만큼 말려주진 못하지만은 땀도 어느 정도 내보내는 요런 자켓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히스토리를 길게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은 사실 보온력이 제일 좋은 건 오리털이나 거위털이나 이런 털 종류거든요. 털 종류는 문제가 뭐냐 하면은 습기에 너무 취약합니다. 그 옷을 입은 상태에서 비를 맞거나 땀을 흘리면은 이런 털 종류들은 보온력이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프리마로프트로 대변되는 합성 솜입니다. 이 솜들은 거위털, 오리털처럼 보온력도 갖고 있는데 하지만 젖어도 보온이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덕분에 빨기도 좀 편하고요. 그래서 그런 합성솜을 이용한 자켓들이 출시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에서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아크테릭스에서 나온 아톰이라는 제품이고요. 처음에는 아톰 LT였는데 지금은 아마 아톰 후디라고 할 거예요. 저는 2018년도인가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좀 해진 티가 나긴 하는데 아직도 있긴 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뭐냐면은 옆구리가 좀 다르죠. 가슴 쪽이랑 등 쪽은 아까 말씀드린 합성솜, 아크테릭스는 프리마로프트가 아니라 코어로프트를 쓰는데 앞부분이랑 등 부분은 코어로프트가 들어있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옆구리라든지 혹은 겨드랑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플리스 소재와 비슷한 통기성과 투습성이 좋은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합성솜은 젖어도 보온력이 유지되는 데다가 일부 원단을 통기성이 좋은 원단을 써서 바람도 어느 정도 막아주고 젖어도 보온이 어느 정도 되고 땀도 적당히 말려주는 그런 제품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언제 입어도 진짜 아무 때나 입어도 나쁘지 않다는 소리거든요. 뭐 물론 땀을 엄청나게 흘리거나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거나 비가 온다거나 뭐 이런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은 휘뚜루마뚜루 아무 때나 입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등산하는 사람들이 신세계를 느끼고 이 아톰 LT가 공전의 히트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일단 이 아크테릭스의 아톰 자체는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정말 휘뚜루마뚜루 아무 때나 입기 좋은 제품이고요. 플리스류는 땀이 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입는다고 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합성솜 자켓은 그런 상황에서 잘 안 입고 봄, 가을에 뭐 정상에서 추울 것 같을 때 혹은 낮에는 따뜻해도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잖아요. 그럴 때, 그러니까 땀을 비교적 좀 덜 흘릴 것 같지만 약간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을 때 챙기는 게 합성솜 자켓입니다. 아톰 같은 경우는 합성솜 자켓의 원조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이 제품에 비교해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 제품이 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졌습니다. 저는 코로나 전에 샀으니까 2018년인가 샀거든요. 근데 그때는 한 27만원, 28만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지금 찾아보니까 48만원이네요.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은 솔직히 비슷한 제품도 많고 대안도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요 가격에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잘 입는 제품이 파타고니아에서 나온 마이크로 퍼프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저는 구형이거든요. 파타고니아의 합성솜 자켓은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뭐 나노에어, 나노 퍼프, 마이크로 퍼프, 매크로 퍼프, 뭐 굉장히 좀 다양한 버전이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것은 마이크로 퍼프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쓰이는 게 이 마이크로 퍼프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땀이 굉장히 많습니다. 땀이 굉장히 많아서 사실 합성솜 자켓을 땀이 날 만한 상황에서 잘 쓰지 않아요. 합성솜 자켓은 움직일 땐 괜찮은데 멈추면 추울 수도 있겠다 싶을 때 가지고 다니거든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투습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보온력을 좀 더 신경 쓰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하나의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아톰 LT처럼 뭐 이렇게 투습이 잘 되는 원단이 없어 갖고 투습력은 아톰 LT에 비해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온력이 좀 더 좋아 갖고 제가 가진 합성솜 자켓 중 무게 대비 보온력이 가장 뛰어납니다. 이 주머니를 통해서 이렇게 뒤집으면 패킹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패킹도 쉬운 데다가 좀 가벼워 갖고 개인적으로 가장 잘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보온력은 아톰 LT보다 높지만은 투습력은 아톰 LT보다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퍼프의 반대 지점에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티톤브로스에서 나온 와피티 후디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마이크로 퍼프와 같이 모든 곳이 하나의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원단도 그렇고 보온 충전재도 그렇고 투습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합성솜 자켓치고는 투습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와피티를 입고 운행을 하면은 땀이 어느 정도 나는 상황까지는 땀 찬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바람은 어느 정도 막아주고 땀도 잘 내보내다 보니까 이렇게 능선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땀도 좀 나고 바람도 부는 그런 상황에서 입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 자체가 합성솜 자켓의 장점과 플리스의 장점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아쉽게도 좀 무겁습니다. 그게 좀 아쉬워요. 그리고 이게 또 투습력이 좋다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열기가 빠져나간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온력이 살짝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합성솜 자켓 중에는 투습력에 조금 더 집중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도 티톤브로스에서 광고받은 제품이긴 하거든요. 정가는 40만 원이에요. 25년 9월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기준으로 할인을 꽤 많이 합니다. 23만 9천 원 밖에 안 해요. 오, 지금 이 가격이라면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 역시도 제가 어반사이드에서 광고를 받은 제품인데 어반사이드의 카나드 신슐레이트 자켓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아톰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등과 가슴 부분은 보온재가 들어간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겨드랑이 부분은 통기성이 좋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방풍과 그리고 통기성을 어느 정도 챙긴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제품은 조금 더 충전량이 많아 갖고 아톰보다는 보온력이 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아톰과 비슷한 용도의 제품을 찾으시는데 보온력이 좀 더 뛰어난 제품을 찾으신다 그러면은 요 어반사이드 카나드 신슐레이트 자켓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반사이드 제품들이 다 그렇지만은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공식 홈페이지에서 18만 9천 원이에요. 아크테릭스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다 보니까 합성솜 자켓에 관심이 있으신데 좀 가격적으로 좀 부담이 된다, 그런 분들에게 좀 추천할 만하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성능도 그렇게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고, 어반사이드란 브랜드 자체가 좀 디자인도 잘 뽑아갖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입어봤습니다. 요즘 유니클로가 등산복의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눈에 띄어갖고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올해 출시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유니클로 퍼프테크 파카라는 거고 아직 택도 안 뜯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제품도 합성솜 자켓입니다. 예, 근데 원단이랑 겉감을 도레이랑 협작해서 만들었대요. 그래서 12만 9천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해갖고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사봤는데 아직 날씨가 좀 따뜻해갖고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어요. 그냥 유니클로 이름만 들으면 사실 그렇게 믿음직스럽진 않거든요. 그런데 또 도레이랑 협작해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도레이가 원단을 진짜 잘 만들거든요. 또 혹시나 해갖고 한번 사봤는데 제가 아직 안 써봐갖고 뭐 이렇게 추천은 못하겠고 그냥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참고해달라라는 수준으로 갖고 나와봤고요. 자, 향후 제가 좀 입어보고 어느 정도 제품에 대해서 파악이 되면은 리뷰를 하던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켓이고 가장 추천하는 자켓이기도 한데요. 티톤브로스의 서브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합성솜 자켓도 아니고 플리스라고 할 수도 없는 게요. 합성솜은 원단이 있으면은 그 안에 프리마로프트 같은 솜을 충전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식은 아니고 이 안에 원단이 옥타라는 원단입니다. 이 옥타라는 원단이 요즘 좀 핫해요. 무게 대비 보온력이 굉장히 높고 거기다가 속건 능력이 어마무시합니다. 땀을 흡수해서 발산하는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원단이에요. 요즘 가장 핫한 원단 중에 하나인데 이 안감은 이렇게 옥타로 되어 있고 그 옥타에 겉감을 대어 놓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플리스도 아니고 합성솜 자켓도 아닌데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자켓입니다. 플리스류는 말씀드렸다시피 따뜻하고 땀을 잘 내보내긴 하는데 바람을 못 막아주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합성솜 자켓은 뭐 바람도 적당히 막고 땀도 적당히 내보내는데 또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나는 상황에서 입을 만한 옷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옷은 땀도 굉장히 잘 내보내는데 바람도 적당히 막아줘요. 네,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옷이고요. 무게 대비 보온력도 좋은데 땀을 말려주는 속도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바람도 어느 정도 막아줘갖고 진짜 등산 중에 사용하기에는 이보다 더 좋은 미드레이어가 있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정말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 단점이 있어요. 이 제품 단점이 모자가 없다는 거예요.
등산하다 보면 모자가 필요한 경우가 좀 있거든요. 모자만 달려 있었어도 좀 더 다양한 상황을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모자가 없어서 정말 좀 아쉽고요. 그 외에는 진짜 저는 아직까지는 정말 만족하는 자켓이고 타라는 원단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탄하게 된 옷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등산복에서 많이 사용을 안 하는데 해외에서는 진짜 핫한 원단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극찬을 하잖아요. 정말 좋은데 이 영상 찍기 전에 찾아보니까 이게 좀 잘 안 팔렸는지 생각보다 세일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거 작년에 광고 받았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32만 9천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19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보온 의류는 각자의 성향이 다르고 그리고 등산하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딱 하나의 제품만으로 모든 상황을 커버할 수 없고 또 어떤 하나의 제품이 모든 사람에게 좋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각자의 취향이라든지 각자의 체질이라든지 주로 등산하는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좀 찾아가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각자 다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 사보고 이 제품은 이런 게 좀 불편하더라 싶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좀 보강된 제품을 사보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다만 그 과정에 너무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는데요. 제 영상이 그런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